작지만 강해 미니PC and 최신 SSD의 성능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파이어배트 티에잇 프로 플러스 미니 피씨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미니 피씨는 인텔 셀러론 엔 오공구오 엔백 프로세서를 장착하여 게임이나 멀티미디어 작업에 탁월한 성능을 자랑해요. 또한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부터 오백십이 기가바이트까지의 스토리지 용량을 제공하여 여유로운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. 통합 그래픽카드로 시각적 품질을 높여주며 와이파이오와 비티 사 점 일을 지원하여 안정적인 인터넷 연결과 음악 스트리밍을 즐길 수 있어요. 또한 RoHS 인증을 받아 국제안전표준을 충족하여 안정성과 품질을 보장합니다. 작고 효율적인 디자인으로 책상에 완벽하게 맞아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. 파이어배트 티에잇 프로 플러스 미니 피씨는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어서 여러분의 일상을 더욱 편리하고 다채롭게 만들어줄 거예요. 함께 확인해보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바수 안드로이드 십삼 태블릿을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. 이 제품은 십 점 일 인치 디스플레이로 영화를 감상하기에 딱 좋고 octa-core 프로세서로 부드럽고 빠른 성능을 자랑해요. 또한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저장 용량을 제공하여 모든 중요한 파일을 손쉽게 저장할 수 있답니다. 듀얼 카메라로 멋진 사진과 비디오도 촬영할 수 있어요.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대부분이 배송이 빠르고 가성비가 좋다고 말하고 있어요. 하지만 일부 고객은 스피커가 조금 모자란 것 같다고 언급하고 있어요. 그래도 가격 대비 성능이 좋다는 평가가 많아요. 이제 여러분도 바수 안드로이드 십삼 태블릿으로 영화를 감상하거나 인강을 듣는 등 다양한 활용을 즐겨보세요. 감사합니다. 이 제품은 웨스턴 디지털 WD 에스엔 칠사공 일 테라바이트 이 테라바이트 SSD 엠 이 이천이백삼십 젠포 피아 사 점 영 엑스 포 엔브이엠 solid state drive로 최대 이 테라바이트의 스토리지를 제공해요. 피아 사 점 영 엑스 포 엔브이엠 기술을 탑재하여 고속 데이터 전송과 향상된 성능을 자랑하죠. 또한 엠 이 인터페이스 유형을 갖춰 다양한 장치와 호환성을 보장합니다. 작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휴대용 장치에도 적합하며 스팀 데크, 마이크로소프트 서페이스 프로 X 등 다양한 장치와 호환됩니다. 빠른 피아 젠포 엔브이엠 일 점 사 에스에스디로 최대 오천백오십 엠비에스의 순차 읽기 쓰기 속도를 자랑해요. 게임, 그래픽 작업 등에 이상적이에요. 완벽한 업그레이드 옵션으로 다양한 장치와 호환되니 고성능 대역폭과 처리량으로 완전히 몰입형 게임 플레이를 경험해보세요.